연결한다고 연결을 해서 이게 지금 이렇게 들고 지금 제가 이거 마이크를 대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받침대 역할이 좀 필요해서 이렇게 삐딱하기 때문에 자세가 좀 삐딱하는 거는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제 소개를 좀 드리자면은 저는 올해 36에 8년차 직장인이고요. 결혼 9년차에 두 아이의 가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짬짬이 유튜브를 해보려고 한번 만들어 봤고요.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올해 36이거든요. 그래서 이 36이면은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심사숙고해야 될 시기가 되지 않았나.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그래도 8년차 직장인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그러한 생각이 있지 않나, 한 번쯤은 그런 생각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주 52시간이 시행되고 나서 그 공무원분들이나 연봉제 분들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저처럼 이제 시급제이신 분들은 작게는 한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월급이 감소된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자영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제 나이 또래에 직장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분명 대부분 7년차에서 한 10년차 정도 되시는 분들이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3년차에서 한 10년차 정도 되시겠네요. 제 나이대가 보통 평균치는 안 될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40대에서 사업을 하셔가지고 되게 성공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돈 많이 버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참고만 하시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 정도의 연차가 되면은 어느 정도의 위치라기보다는 본인의 업무에 능수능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대부분 가지고 있기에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업 준비생들이나 앞으로 특정한 직장을 목표로 두시고 앞으로 나가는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생 친구들도 또 계실 거고요. 그런 목표를 가진 자녀를 뒤에서 지켜보시는 부모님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자영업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많은 직업을 가지신 분들을 많이 만나볼 예정입니다. 물론 많은 컨텐츠를 계획하고 있습니다만 제 채널 이름이 직업의 정석인 만큼 다양한 직업 가지신 분들을 만나서 일단 인터뷰를 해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실 만한 그런 직업이지만 실제 일반인 분들을 섭외를 할 거고요. 이분들이 직업이 가령 의사라도 여러 분야의 의사가 있잖아요. 뭐 정형외과 분야라든지 뭐 신경외과 분야, 그리고 뭐 치과도 있을 거고요. 뭐 하나의 직업이라도 다양하게 있을 건데요. 이렇게 디테일한 직종의 사람들과 만나서 인터뷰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법한 연봉이라든지 수준 이하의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 제가 원하는 방향은 7살짜리 우리 아들도 이 직업에 대해서 이해를 시키는 게 사실 제 목표긴 한데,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뭐 본인들의 직업을 가지시기까지 뭐 스토리라든지 그리고 방법, 자영업이시라면은 자영업을 하시게 된 계기라든지 노하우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세심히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섭외는요, 섭외는 30대에서 40대 초반으로 이제 섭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유명하신 유튜버의 신사임당님 유튜버 잘 보고 있는데요. 그분처럼 대기업의 CEO들이라든지 크게 이제 성공하신 분, 유명인 분들, 그런 분들의 섭외할 능력은 사실 제가 안 되고요. 제 생각에는 세상에는 알려지지 않은 훌륭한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저희 회사 회장님도 되게 훌륭하신 분이고요. 자수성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분들은 뭐 기회가 된다면은 저는 따로 특별편으로 따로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저만의 이 생각이지만 그 성공에 대한 조언은 누구도 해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이거는 신사임당님을 <laughs> 비하가 될 수 있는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절대 비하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참고로 제가 그 정도 되시는 분들의 섭외를 못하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채널에 이제 특색을 살려가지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직업에 대한 뭐 현실적인 부분, 여러분들과 이제 공감하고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섭외 대상이 일반인들, 그리고 제 나이 또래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섭외를 통해서 인터뷰를 할 예정이고요. 친구들한테 사실 좀 부탁을 좀 많이 했어요. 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제 친구들이 직업도 많이 가지고 있고 직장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자영업을 가지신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상대로 제가 먼저 섭외를 우선시 했고요.
그리고 또 저 정도 나이대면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때로는 재밌고 뭐 때로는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업로드 해볼 예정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실 좀 왜 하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유튜브 채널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뭐 제 채널 많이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